자, 이십일 년 일월 십일 월요일 플래너 함께 쓰기. 오늘의 플래너 함께 쓰기는 그 어제 우리가 이제 모여서 쓰진 않았으니까 오늘은 오늘 설계부터 시작을 할게요. 이제 어, 오늘 설계는 이제 어떻게 시작을 하면 되냐면, 자, 먼저 오늘 하루 나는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라는 질문으로 항상 우린 시작을 하죠. 네. 지금 선영님이 굉장히 좋은 그 자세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따뜻한 차 한 잔 놓고 마시면서 생각을 하시면 좋고요. 만약에 아침에 운동을 하고 나서 이 시간에 오실 수 있다라고 하면 최고겠죠. 최고일 거고요. 그 운동은 많이 하실 필요 없습니다. 십오 분만, 네, 십오 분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네, 어느, 어, 어디서 목소리가 들어오는지 잠깐만요. 네. 자, 다시, 그럼 다시 <laughs> 시작을 할게요. 이 플래너를 쓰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아침에 일단 간단한 운동을 하고 오시는 거예요. 그게 이유가 뭐냐면, 어, 백팔 배도 하고, 부럽습니다. 네. 저는 잠자기 바빴는데 백팔 배를 하고 오셨다고 하니, 네, 대단하시네요. 자, 간단한 운동을 하고 와서 오면 좋은 이유는 어떻게 보면 아주 그 설명은 쉬워요. 여러분들의 뇌는 자고 났을 때 에너지 레벨이 제일 높죠. 근데 에너지 레벨은 제일 높은 건 많은데 활성화 레벨은 조금 낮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모든 분들이 아침에 자고 나자마자 이제 뭘 하려고 자리에 앉으면 약간 그 버퍼 기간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활성화된 기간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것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혈액순환이 되면 됩니다. 가장 간단하게 혈액순환을 하는 방법은 스트레칭도 있고요. 한 십 분 정도 운동을 하시는 것도 있고요. 그 무엇이든 그 행동이 여러분들에게 약간 이렇게 심장을 좀 더 뛰게 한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혈액이 잘 돌게 하는 느낌을 준다든지 하는 것, 이런 것들이면 모두 다 좋습니다. 모두 다 좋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로 그 아침에 이렇게 잠깐만 움직이시고 십 분만 움직이셔도 되니까 움직이신 다음에 이걸 시작하면 훨씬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오늘의 메인 질문 시작할게요. 오늘 하루 나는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라는 생각을 이렇게 해보게 됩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저 같은 경우는 오늘 하루는 참 많은 일이 있어야 돼요. 저희 오늘 그 사무실 처음 이제 여의도로 가는 날이어서 오늘 가서 그 사무실 세팅도 해야 되고 앉아서 저희 이런 이런 문서 만들어서 다 나중에 얘기하시죠라고 했던 거 다 모아서 얘기하고, 그러면 그거 빠뜨리지 않고 방향성 잘 잡아야 되고 하기 때문에 제가 항상 바라는 제 모습인 통찰력이 좀 많은 사람이었으면 해요. 왜냐하면 제가 바라는 것과 또 같은 대표님이 바라는 것을 다 잘 이렇게 잘 반영할 수 있는, 그러면서도 누구 하나 이렇게 마음 상하지 않는 방향으로 이걸 진행을 하려면 통찰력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요. 두 번째는 친절하고 상냥한 사람인데요.
그 오늘도 사람들을 밖에서 만나야 되고 특히나 이제 공동대표님과 같이 앉아서 이런저런 계획을 짤 때 제가 너무 제 주장을 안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친절하고 상냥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에는 제가 그룹 코칭을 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네 분과 함께 그룹 코칭을 하는 날이어서 열정도 넘쳐야 됩니다. 그래서 가서 오늘 저녁에도 오시는 분들께 에너지를 듬뿍 넣어드려야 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오늘 저는 통찰력을 가지고 친절하고 열정적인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에 대열님 같은 경우는 통찰력, 친절, 열정 이렇게만 쓰셔도 충분하다는 얘기죠. 단어로 쓰고 싶은 분들은 그렇게 쓰셔도 됩니다. 이게 굳이 뭐 이렇게 꼼꼼하게 쓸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각자에게 자극이 되기 위해서 하는 액션이기 때문에 꼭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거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오늘 하루 내가 만들어낼 최고의 성과는 뭔가요? 네, 제 최고의 성과는 그 사무실 오늘 가서 이제 세팅 이렇게 저렇게 필요한 거 다 완료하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비즈니스 컨설팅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할지 계속 이제 굉장히 빨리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그 업체들에서 보내온 설문지에 대한 거 검토하고 이분들이 가장 필요한 그런 뭐랄까요, 컨설팅 내용들이 어떤 것일지에 대해서 조금 더 상의한 다음에 그런 걸 기본적으로 만들어가는 초기 세팅을 좀 더 완벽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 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저희 연간 독서 모임을 제가 지금 대충 책까지도 다 만들 그 고려가 됐는데 그걸 이제 발표를 못하는 건 좀 더 이렇게 재미있는 형태로 운영해 볼 걸 한번 기획해 보자 하셔서 그 얘기도 오늘 나눠서 아마 오늘 얘기를 나누고 나면 저, 요번 한 주 중반이나 뭐 전까지는 아마 저희 그 연간 독서 모임에 대한 발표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연간 독서 모임 스물네 권의 책을 어떻게 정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아마 이렇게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내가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그리고 오늘 하루 내가 만들어낼 최고의 성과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간단히 그 적어보는 시간을 드릴 테니까 적어보시고 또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그런, 그러고 보니 이십이 년이네요. 제가 이십일 년이라고 적었더니, 아, 네, 해가 간 줄도 모르고 나이 먹기가 싫었나 봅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세요. 네.
지금 여러분들 화면에 제가 쓴 게 크게 보이고 있는 거 맞죠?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을 진행을 해볼까요? 그 다음은 이제 그 성과를 이루는데 방해가 되는 것은 무엇인가라는 거예요. 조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어, 뭐 저런 표현이 있어 라고 할 수는 있지만 저는 오늘 방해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관심이 쏠려 있기 때문에 오늘 해야 하는 일에 제 생각에는 오늘 방해될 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얼른 가서 저거 저거 해야지. 그래서 제가 지금 느끼는 게 뭐냐면, 아, 이게 일과 노는 것의 경계가 조금 애매하구나. 내가 지금 이걸 일을 하고 있는 건지 약간 놀고 있으면서 즐겁게 뭘 한다라는 그 경계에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전에만 해도 그런 표현 이해를 못했거든요. 이게 놀이와 일이 뭐 하나가 돼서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 라고 했는데 약간 그 경계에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일한다는 생각이 크게 들지는 않아요. 그냥 뭐 내가 해야 될 거 하고 또 신나게 이거 끝나면 또 놀고 뭐, 뭐 이런 생각들이 있는 것 같아서 빨리 해야겠다라는 생각만 아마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한테는 방해될 게 없어요. 음, 그래서 굉장히 즐거운 하루를 시작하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즐거운 하루의 시작이 되시기를 좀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한번 적어보시죠. 오늘 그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일을 하는데 방해가 되는 게 어떤 거고 그 대응 방안이 어떤 건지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거기까지 다 적으셨다면 그 다음은 성과를 꼭 이루어내야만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성과를 꼭 이루어내는 이유는 뭔가요? 저는 오늘 하루 제가 왜 이렇게 이것들을 방해받을 것도 없을 만큼 그 잘 하고 싶어 하는가라는 생각을 해보니 오늘 제가 해야 되는 것들을 잘 하면 정말 성취감이 많이 생길 거라는 느낌을 받은 거예요. 아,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자각을 하실 수, 하시고 있을지 아닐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성취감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무언가를 계속하고 계신 거라고 보면 됩니다.
음, 그러면 결과적으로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아예 적었어요. 성취감을 최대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애를 쓰자. 오늘 무엇을 하면 내 성취감이 최고로 올라갈까라는 생각을 계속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그, 그 오늘 이제 그렇게 사무실 세팅하고 나면 이제 또 가서 또 맛있는 거 먹자 할 거거든요. 그럼 또 이제 또 맛있는 거 먹고 이야기 나누고, 물론 이야기도 내내 일하는 얘기 나눌 거예요. 근데 그 얘기 자체가 다 즐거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일과 놀이의 경계가 좀 모호해지는 경험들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한 가지 제가 조심해야 될 것 같긴 해요. 기본적으로 좀 워커홀릭 성향이 있는데 더 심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이런 거 의식적으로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을 좀 이렇게 배치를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걸 잘 조절하는 게 삶의 밸런스를 맞추는 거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도 오늘 여러분들이 만들어낼 성과에 대해서 그 성과를 꼭 만들어야 되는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세션이 끝나고 나면 이제 하루의 계획을 한번 쭉 세우셨다라고 하면 다 쓰시고 나서 쭉 한번 다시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그냥 다 썼다 하고 덮지 마시고, 음, 나는 오늘 이런 생각을 했구나, 이런 걸 해야 되는구나, 이런 게 방해물이구나, 내가 이래서 꼭 해야 되는구나 한 번 정도만 이렇게 다시 읽어보셔도, 직접 쓰신 걸 읽어보시는 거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면 현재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목표 세 가지가 무엇인지에 대한 걸 좀 적어보시는 시간이고요. 저는 첫 번째로 저한테 지금 필요한 건 저희 비즈니스 컨설팅 관련된 일들에 대해서 배우고 그것에 대한 걸 이제 상황을 이해해 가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사무실 세팅하고요. 그리고 기획 문서들 정리하고, 그리고 저도 이제 저희 법인에서 사용할 이제 뭐랄까요? 공동 뭐 데이터베이스이기도 하고 일정 관리 플랜이기도 하고 자료 정리도이기도 하고 다 그냥 노션에서 세팅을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좀 더 얘기해서 진행을 잘 해야 된다는 상황이 됐고요.
그 다음에 저희 캠퍼스, 그러니까 제 하고 있는 교육 일과 관련해서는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더 이제 차분하게 고민을 해야 되는데, 추가 컨텐츠를 어떤 것들을 기획을 할 것인가, 자기 개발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을 위한 뭐 어떤 영상 자료나 이런 것들을 만들 것인지, 아니면 일 인 기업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영상을 만들 것인지, 뭐 이런 것에 대한 고민을 좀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당연히 신년의 강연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신년의 강연 어제 이제 간단하게 공지 드렸지만 이제 실제로 이제 그 컨텐츠를 만들어야죠. 그래서 저희 서 대표님도 어쨌거나 강의 경험이 많으시기 때문에 굉장히 재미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저도 기대하고 있고요. 저한테도 심지어 그 강연 내용에 대해서 딱 그 아나톨 프랑스의 그 문구 하나만 딱 보내주시고 알아서 한다 그래서 네 하고 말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 하루의 루틴 관리가 사실 이번 주엔 중요해요. 제가 지난주에 저희 지난주 그 위클리 리뷰, 그러니까 주간 피드백을 할 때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게 끝나고 나면 아침에 플레, 그 플래너 함께 쓰기가 끝나고 나면 그 이후에 삼십 분 정도 책을 읽고 그 이후에 한 시간 정도 제대로 오늘 하루에 가장 중요한 거에 대한 일을 하고 나서 출근하러 가겠다라는 걸 루틴을 만들겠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걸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 조금 그걸 바꾼 건 요게 끝나고 나서 삼십 분 정도는 바로 나가서 운동을 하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운동이 끝나고 나서 이제 아이들하고 밥 먹고 나면 그 다음에 삼십 분 정도 책을 딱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책을 읽는 시간을 하는 형태로 루틴을 하는 게 더 좋겠다는 생각을 해서 요 루틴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 그리고 이런 루틴은 처음 시작할 때는 당연히 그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꼬박 앞으로 주말도 없, 주말에도 꼭 하는 걸로 해서 한 이십 일 이상 정도 일단 지속을 하고 그 이후에는 주 오 일 진행하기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제일 가능해지는 이유는 뭐냐면 아침에 일단 제가 플래너쓰기 하러 와야 되잖아요. 이 스케줄 펑크를 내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하고 나면 그 뒤에는 자연스럽게 좀 이어 붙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플래너 쓰기를 하신다라고 하면 뭐 여러분들의 기상 시간에 따라 다르겠지만 요 앞에 무언가를 한 삼십 분 정도 붙이고 뒤에 한 삼십 분 정도 붙이고 정도로 계획을 하셔서 하시면 어, 굉장히 그 지키기가 쉬운 그 습관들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생각보다. 그래서 좋은 생각, 그게 굉장히 좋은 생각이라고 들고요. 가능하다면 저는 이제 이 시간에 일어나는 게 거의 대부분이지만 좀 더 빨리 일어나신다라면 한 이십 분만 운동을 하고 오셔도 괜찮습니다. 혹시나 땀을 뻘뻘 흘리면서 여기 들어오시는 분이 있으면 제가 리스펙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아, 그럼 여러분들 참 적을 시간을 드려야죠. 여러분들의 가장 중요한 목표가 어떤 것들인지, 여러분들의 뭐 일이나 사업과 관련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의 또 개인적인 측면의 일과 관련해서, 그리고 뭐 건강관리라든지 아니면 가족들과 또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 관련된 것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취미생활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중요한 일들을 쭉 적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들의 중요한 목표 세 가지와 그거에 연관된 업무들을 적으셨다면 그, 저, 그 목표들 중에 이게 정말 중요한 것들이라면 가능한 한 그 여기에 있는 많은 내용들이 여러분들의 block time에 들어가면 좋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block time을 어떻게 적냐면, 네, 오늘의 그 운동 및 플스 독서, 요게 이제 오늘 여덟 시까지 이제 할 일이에요. 그러니까 여섯 시 반에서 일곱 시까지 이게 끝나고 나면 한 삼십 분 정도 운동하고, 그 다음에 책 읽는 거 한 이십, 삼십 분 정도 하고 나면 오늘 아침 해야 될 일이 끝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열 시까지 오늘 출근을 하기로 했으니까 거기 도달하는 데 걸리는 한 시간 동안은 오늘 저녁에 있을 그룹 코칭에 대한 걸 한 번 더 내용을 확인할 거고요. 그러고 나면 그 열 시부터는 저희 사무실 세팅하고 뭐 이런 기획 문서 정리하고 하는 것들을 하면 아마 한 시 정도까지 될 테고요. 그럼 점심 식사를 하게 될 테고, 그러고 나면 그 계속해서 이제 저희 캠퍼스 관련한 일들이나 컨설팅 관련된 일들을 쭉 여섯 시까지 회의하고 자료 정리하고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오늘 제가 할 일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는 또 집에 오면서 코칭 준비를 좀 어느 정도 하게 될 거고, 코칭 준비가 마무리되고 나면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는 오늘 그룹 코칭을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방해될 것도 없고 고, 고민할 것도 없어요. 그냥 하면 돼요. 왜냐하면 옆에 같이 하는 사람이 딱 붙어서 이야기를 계속 나누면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특히나 지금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이, 이 법인의 컨텐츠들이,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보기에 그렇게 빨리 뭐가 진행을 해도 돼 하고 말할 만큼 굉장히 빨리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어떤, 어떤 또 저에게 도전을 가져다 줄지 저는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익혀가고, 또 저도 새로운 것을 준비하고 익혀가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정말 좋은 시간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추가로 제가 이제 한 가지 생각을 하고 있는 건, 이런 것들이 마무리되면 앞으로는 매일 제가 좋아하는 강연을 듣는 시간도 한 시간씩을 들을 시간을 좀 마련해야 되겠다. block time을 정해놓고 저도 이제 공부를 계속 해야 되는데 많이 못했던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채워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께서는 오늘 하루에 대해서 어떤 그 block time을 집어넣을지 한번 여러분들 일정표에 집어넣으시길 바라고요. 물론 많은 분들이 많은 것을 쓰고 싶어 하실 거예요. 하지만 그거는 자기에게 허락된 만큼만 하는 겁니다. 각자의 상황은 다 달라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제 작정하고, 그렇잖아요. 얼마나 지금 열, 열정이 넘치고 있겠어요. 새로 시작하는 그 사무실에서 새로 일을 시작하는 걸 하러 가니까 얼마나 지금 막 들떠 있고 이 일 자체가 좋지만, 이미 여러분들이 차분한 루틴에 들어가 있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직장 생활을 하는 분들이라면 여러분들의 block time 자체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그것에 맞게, 또는 아이들을 보는 분들이라면 아마 여러분들에게 허락된 유일한 block time이라고 하는 게 아마도 아이들이 어린이집을 가거나 하는 시간, 뭐 학교를 가 있는 시간 이럴 텐데, 또 코로나 때문에 그게 또 어떤 분들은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그렇게 각자의 상황에 맞게 쓰셔야지 무조건 많이 쓴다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 거 고민해 주셨으면 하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그렇게 매여 있을 만한 게 없는 그런 타이밍이다. 뭐 그런 타이밍은 여러 타이밍이 올 수 있습니다. 아직 뭐 뭐랄까요? 혼자서 조용히 일에만 집중해야 되는 그런 때, 그러니까 아직 뭐랄까요? 소위 말하는 사회 초년생에서 뭐 아직 그렇게 결혼을 하지, 하기 전이라든가 이렇게 해서 자기 시간을 온전히 쓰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그런 분들이라면 뭐 이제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하실 수 있겠지만, 또는 이게 이제 뒤, 나이가 오히려 이제 좀 더 뒤로 넘어가서 자기 하는 메인 일들이 이제 크게 자기에게 방해를 주지 않기 때문에 내가 새로운 것을 공부하는데 도전할 시간이 많다. 그러면 그런 분들도 가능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언제나 자기 상황에 맞는 block time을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현재 현실에 맞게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내용은 다 말씀드린 것 같아요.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